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삼 장, 어제 태민 전도사님이 진행하셨던 십삼 장에 이어서 후반부 팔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팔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제가 먼저 본문 읽고 어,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우리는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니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하리라. 내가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지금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네, 사랑장의 전반부는 사랑 자체에 대한 이야기를 했다면 이제 후반부는 이전까지 다뤘던 고린도 교회의 문제들을 다뤄가는 것으로 돌아가는 분위기입니다. 그런 점에서 보면 바울은 이 사랑에 대한 이야기가 어, 현재 고린도 교회에 나타난 문제들과 아주 직접적으로 연관이 있다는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어, 그것은 이 사랑이 다른 은사들의 준거가 되기 때문입니다. 결국 이 사랑의 유무에 따라 어떤 가치가 부여되는지가 결정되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사랑을 기반으로 한 은사만이 성령께서 허락하신 은사를 제대로 사용하는, 올바르게 사용하는 것이라고 바울이 전달하고 있는 것입니다. 팔 절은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떨어지지 아니한다라는 말은 없어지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사라지지 않는 가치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즉 사랑은 영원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뒤에 이어지는 문맥이랑 아주 자연스럽게 연결됩니다. 예언이나 방언 그리고 지식은 폐하거나 그친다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등장하는 은사들, 특별히 예언이나 방언 그리고 지식에 대한 부분은 고린도 성도들이 아주 특별하다고 생각했던 은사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영속적인 사랑이 없으면 이 은사들은 부분적이고 일시적일 수밖에 없고 그렇기 때문에 온전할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사랑의 유무가 곧 이전까지 논증해온 타인의 양심에 맞추어 사는 삶이나 타인의 유익을 구하는 삶에 대한 핵심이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은사가 개인의 신앙적인 성숙에 영향을 미치지만 거기에 머물 것이 아니라 교회 공동체의 유익을 위해 사용되어져야 한다는 말씀도 이 영속적인 사랑 안에 묶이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그것은 사랑이 없으면 이타적인 삶은 불가능하고 다른 누군가를 유익하게 하는 삶이 불가능하게 된다는 것을 뜻했습니다.
어, 이타적인 삶이 불가능하게 되면 교회, 교회 공동체를 위한 공공성마저 위협받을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반대로 자기중심적으로 여겨지는 은사주의라든지 개인의 유익에 머물러 공동체의 유익이 되지 않는 은사는 곧 사랑이 없기 때문에 나타나는 이상 증세라고 볼 수도 있는 것입니다. 바울의 이러한 논증은 결국은 종말론적인 사고가 반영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종국에 이르렀을 때 남는 것은 아, 남는 것과 사라지는 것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종말론적 사고를 반영하는 바울의 논증은 지금까지 다뤄왔던 여러 문제를 동시에 다루는 면이 있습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말의 의미는 끝이 있다는 것을 믿는 것이며 그것은 그 끝을 알기 때문에 거기에 부합하는 현재의 삶을 충실히 살아내야 함을 의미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전까지 나타났었던 영과 속을 나누어서 세상살이를 대충 살아가려고 하는 태도나 아니면 이미 하나님, 이미 온 하나님 나라에만 심취해서 아직 오지 않는 하나님 나라를 소망함으로 나타나는 고난을 달갑게 여기지 않는 문제를 다루고 동시에 지금 잘못 사용되고 있는 은사의 문제를 종말론적 사고를 담고 있는 표현을 사용함으로 한 번 더 동시에 다루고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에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 안에 있는 문제를 다룸에 있어서 각각의 문제를 직접적으로 그리고 아주 구체적으로 다루기에 앞서 전체적인 맥락에서 복음에 대한 오해를 지적했었습니다. 그들이 다시 복음 앞에 서야 한다는 메시지로 시작을 했었는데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는 사실은 직접적이고 구체적인 권면으로 바울의 답이 그들이 사랑을 오해하고 있기 때문에, 착각하고 있기 때문에 나타난 것이라고 전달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의 이런 메시지를 통해서 결국 복음은 사랑이라는 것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복음을 영화롭게 하는 일은 사라지지 않을 사랑을 근거로 삼아 현재의 삶을 살아내야 한다는 것을 뜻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은사를 오용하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이해가 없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결국 자기 자신만을 위해 사용되는 은사는 자기 증명이나 성취를 위한 것들로 전락해버리게 되며 그 자리에 머물러 있으면 결국 은사가 허락된 본래의 목적에 다다를 수 없게 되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영원을 소망하는 신자들의 삶의 모습일 수 없습니다. 종국에 존재하는 그 영원을 향한 소망은 현재의 삶을 더욱 풍성히 하게 되어 있습니다. 더욱 아름다운 삶을 살게 만듭니다. 영원의 관점에서 지금 현재를 또 오늘을 제대로 살아내지 못한다는 말은 아직 시간이 남아 있으니 다시 또 기회가 준, 주어진다는 의미보다는 오늘을 살아가는 내 모습이 종국에 살아갈 내 모습을 뜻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을 사랑하지 못한다면, 오늘을 사랑으로 살아내지 못한다면 결국 사랑 없는 삶으로 종결하게 됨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사라지지 않을 사랑을 쫓는 삶은 바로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그 자리에서 사랑을 실천해야 하는 일입니다. 절대로 미뤄놓을 수 없는 가치가 바로 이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미루고 포기했다는 것은 결국 영원을 향한 소망을 잃어버린 것과 같습니다. 자신들이 특별하다 생각했던 은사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초자연적인 거나 초현실적인 은사들을 영원하지 못하고 결국엔 사라질 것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들은 분명히 한계를 가지고 있는 것이라고 바울은 계속해서 논증을 해가는 모습입니다. 구 절에서 십 절을 보게 되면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니 온전한 것이 올 때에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하게 될 것을 말합니다. 고린도 성도들이 특별하다 여기고 있었던 그 은사들이 바로 이러한 것들에 속하며 종국엔 결국 사라져버릴 것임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한계의 모습을 십일 절, 십이 절에서는 비유를 통해서 설명해 갑니다. 먼저 어린아이와 성인의 차이를 통해 설명을 하고 어, 그 내용을 살펴보게 되면 어린 시절에 말하는 것이나 깨닫는 것, 생각하는 것이 성인이 되었을 때와는 분명히 차이가 난다는 것을 말합니다. 어, 저희 집에는 어린아이가 한 명 있습니다. 한국 나이로는 네 살이지만 아직 만으로는 두 살인 친구가 있습니다. 교회에서는 꽤 조용하고 얌전한 아이로 보이지만 집에서는 한시를 쉬지 않고 떠드는 아이입니다. 말을 시작하면서 정말 잠시도 쉬지 않고 떠들어댑니다. 어, 이제 어, 스킬들이 점점 늘어서 요령을 피웁니다. 음, 요즘 가장 많이 하는 말이 상대를 부르는 말입니다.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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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아빠, 아빠 이렇게 불러대며 자기에게 주목할 것을 아주 심각, 심각하게 강요합니다. 반응을 보일 때까지 아주 끈질기게 불러댑니다. 아내는 귀에서 피가 나올 지경이 되었다고 말, 말을 하기도 합니다. 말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이제 꽤, 꽤 말을 잘합니다. 말이 계속 늘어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아무리 이 아이가 말을 잘한다 해도 어른들과 같지는 않습니다. 이 아이도 자아가 점점 생겨서 호불호도 분명해집니다. 어, 특히 밥을 먹을 때 그 호불호가 아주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자기가 좋아하는 반찬이 나오면 아주 적극, 적극적으로 밥을 먹지만 그렇지 않으면 아주 소극적으로 돌변해 버립니다. 아빠한테 먹여달라고 하거나 좋아하는 반찬만 먼저 마구마구 먹어댑니다. 아낌없이 그 하나만 먼저 다 먹어치웁니다. 하루는 어, 제가 없는 날이었는데 아내에게 저, 전해들었던 이야기인데 하루는 아이가 밥을 먹는데 숟가락으로 밥을 떠서 국물에다 저, 담가서 적셔 먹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 마음에 드는 반찬이 없었는지 그날은 그 국에만 이렇게 밥을 떠서 어, 적셔 먹는 행동을 무한 반복을 했다고 합니다. 어, 시위를 보, 보이는 것 같다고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 모습을 보자 엄마가 어, 하민이에게 말을 했습니다. 국만 먹지 말고 다른 반찬도 같이 먹어라고 말을 했습니다. 엄마로서는 당연히 할 수 있는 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말을 들은 꼬맹이가 혹시 뭐라고 답을 했을지 상상이 가십니까?
엄마에게 대답한 아이의 말은 엄마, 난 지금 밥이랑 국이랑 먹고 있는데 왜 국만 먹는다고 해요? 난 국만 먹고 있지 않고 밥이랑 국이랑 같이 먹고 있잖아요. 왜 국만 먹는다고 말해요? 라고 타박을 했답니다. 어, 꼬맹이의 이해는 이 정도가 한계입니다. 엄마가 말한 그 말의 의미를 제대로 파악하지 못합니다. 국만 먹지 말라는 말의 의미를 제대로 파악하지 못합니다. 이런 장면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납니다. 이처럼 성인과 아이의 차이는 어, 사실 엄청나게 큽니다. 아이라서 이해하고 웃어넘길 해프닝인 거지, 이런 모습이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 세계에서 직장 장면에서 일어난다면 어떻겠습니까? 사회생활이 가능하긴 하겠습니까? 아마 절대로 불가능할 것입니다. 주변에 사람들이 모두 사라지고 남아나지 않을 것입니다. 이처럼 어린아이나 성인은 그 나이에 맞추, 맞는 수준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성인이 되었는데도 그 수준에, 그 수준이 어린아이와 같다면 어떻겠습니까? 아마 유치하다는 평가를 받거나 언제쯤 철이 드나 걱정하는 소리를 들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보다 정도가 더 심각하다면 아마 성인 아이라는 진단을 받을지도 모릅니다. 나이에 맞는 성숙이 나타나야 하는데 그렇지 못할 때 바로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 시절의 일을 버렸다라고 표현하고 있, 있는 것입니다. 장성을 했는데 어린아이와 같다면 반드시 문제가 생기기 때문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보면 결국 고린도 교회에 발생, 문제가 발생을 했고 그것은 바로 장성한 사고를 해야 할 이들이 어린아이와 같은 사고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일어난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수준에 못 미치는 행동을 하고 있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또 이어지는 본문을 보게 되어지면 거울로 보는 것 같은 희미함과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보는 어, 마주함을 보고 하는 것을 대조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들으면 어, 사도, 어, 사고가 자동적으로 일어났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사용하는 거울과 당시에 사용했던 거울이 다르다라는 설명을 참 많이 들었습니다. 유리 거울이 아니고 청동 거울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유리 거울과 같이 뚜렷하지 못하고 관리를 제대로 하지 않으면 색마저도 푸르게 변해서 반사되는 것도 정확하지 않다는 의미의 희미함을 주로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구절들을 연구하기 위해서 책을 좀 보다 보니 생각보다 많은 책들에서 이 거울이 청동 거울인지 그리고 그 품질이 어땠는지를 다루고 있지 않았습니다. 전혀 그 내용이 언급되어 있지 않은 책들이 많았습니다. 오히려 어떤 책에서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같이 고대의 녹슨 청동 거울을 떠올리는 것이 잘못된 이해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그 이유는 당시에 고린도에서 유통되고 있었던 거울은 지금의 유리만큼의 품질은 아닐지 모르겠지만 왜곡과 반사, 색 변화의 면에서 심각하게 형편없는 수준은 아니었다고 합니다. 우수한 품질로 정평이 난 수준이었다고 합니다. 상업이 발달한 도시였으니, 무역이 발달한 도시였으니 이 이야기가 오히려 더 설득력 있게 다가왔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렇게 이해하게 되면 이 희미하다라는 표현이 뭔가 개운치 않게 됩니다. 왜 희미하지 않은 거울을 사용하던 이들에게, 아, 희미하지 않은 거울을 사용하지 않았던 이들에게 희미하다는 말을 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 희미하다는 단어는 비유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유를 통해서라는 의미로 이 구절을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희미함과 대조되는 얼굴과 얼굴을 대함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한 키가 됩니다. 이 얼굴과 얼굴을 대함이라는 표현은 민수기 십이 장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제가 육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을 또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르시되 내 말을 들으라. 너희 중에 선지자가 있으면 나 여호와가 환상으로 나를 그에게 알리기도 하고 꿈으로 그에게 말하기도 하거니와 내 종 모세와는 그렇지 아니하니 그는 내 온 집에 충성함이라. 그와는 내가 대면하여 명백히 말하고 은밀한 말로 하지 아니하며 또 그, 아, 그는 또 여호와의 형상을 보거늘. 팔 절의 전반부까지가 이렇게 마치고 있습니다. 어, 하나님은 다른 선지자들에게는 환상이나 꿈으로 계시를 하셨었습니다. 그런데 모세에게는 대면하여 명백히 말하고 은밀한 말로 하지 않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민수기의 말씀대로 오늘 본문을 이해하자면 거울을 통해서 보게 되는 시각에 의존하게 되는 형태가 아니라 모세가 하나님을 대면하여 경험했던 것과 같이 얼굴과 얼굴을 직접 마주하게 되는 시각적인 형태가 아니라 경험으로 온전히 알게 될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해하면 어린아이의, 어린아이와 성인의 비유와 같은 맥락으로 연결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굳이 거울이 유리 거울이냐 청동 거울이냐에 목을 맬 필요도 없어지게 됩니다. 그냥 문맥 안에서 유추할 수 있는 그대로 읽으면 되는 것입니다. 일관된 메시지로 그들이 자랑하는 중요하게 여기고 있는 은사들은 일시적이고 분명한 한계가 있는 것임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머물러 있으면 안 되고 장성한 분량까지 가야 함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온전하게 보게 되어지고 대면하여서 보게 되어지고 경험적으로 알게 되어지는 그 내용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은사 자체를 부정하는 의미가 아니라 은사의 오용을 지적하고 있는 것이며 사랑이 없는 은사란 결국 한계가 있는 것임을 어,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주어진 목적대로 은사가 활용되기 위해서는 이 사랑을 기반으로 한 활용이어야 한다는 것을 계속해서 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다시 일시적이고 한계를 가진 은사와는 달리 영속성을 가지고 있는 것들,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말하며 그 중에 제일이 사랑이라는 말로 자신의 논지를 마무리 짓고 있습니다. 반복해서 이야기해도 전혀 아깝지 않은 말이기에 다시 한번 사랑을 이야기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저는 오늘 말씀을 준비하며 바울의 마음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가장 먼저 들었습니다. 분명한 문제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존재했고 그들을 바른 길로 인도하기 위해서 권면을 해야 했을 텐데 어떤 마음으로 그 일을 행하고 있는지가 느껴졌습니다. 은사를 오용하고 있는 이들에 대해서 들었고 또 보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을 일깨우기 위해 어떤 이야기가 필요했습니다. 그런데 그 어떤 이야기가 그들에게 가닿을 수 있을까 하는 고민을 수없이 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바울이 진단하고 있듯이 그들은 여전히 어린아이와 같은 수준에 머물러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어린아이들에게 올바른 지침을 준다고 해서 그것이 잘 지켜지겠습니까?
십중 팔구 다 지켜내지 못합니다. 가르침 받은 대로 행할 수 있는 역량이 없기 때문에 그대로 살 수 없습니다. 그럼 그 상태를 보고 지금은 때가 아니니 하고 그냥 넘겨야 하는 걸까? 아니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반복적인 가르침을 전해야 하는 것이 맞을까 하는 생각이, 이와 같은 물음이 바울 스스로에게 아마 끊임없이 있었을 것입니다. 또한 자신이 전하고자 하는 이야기가 그 의도대로 올바른 가르침으로 전달이 될지, 사랑을 담은 사랑이 깃든 권면으로 그들이 받아들일 수 있을지, 아니면 상대가 그 내용을 오해해서 정죄하고 판단하고 꾸지람을 주는 것으로 인식하게 될지, 그런 문제들도 바울의 마음을 어지럽게 했을 것입니다. 아마 바울도 사랑을 담은 권면이 참 어렵다는 생각을 많이 했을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자면 고린도 교회에 보낸 이 편지는 바울이 고린도 성도들에게 편, 보낸 편지인 동시에 바울이 자기 스스로, 스스로에게 보낸 편지이기도 했을 것입니다. 사랑 없는 은사의 활용은 전혀 유익이 없으니 사랑을 담아 다른 사람의 유익을 위해 은사를 활용하려고 권면하면서 바울은 지금 자, 자기 자신이 전하고 있는 그 메시지 안에 그와 같은 사랑이 담겨 있나를 철저히 돌아봐야만 했을 것입니다. 아마 이 과정을 통과하지 못했다면 바울은 편지를 쓰지 못했을 것입니다. 편지를 적으며 자신의 마음을 돌아보고 그 마음을 돌아봄을 통해 자신의 이기심이나 욕심이 아닌 철저히 상대방의 입장에서 서서 꼭 필요한 말을 어, 하고 있는지, 그게 잘 정리가 되었기 때문에 이 편지가 적혔고 또 보내졌을 거라 생각됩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고린도 성도들의 자람이 있, 있었을 것이지만 동시에 바울 스스로의 자람도 어, 계속해서 이루어졌을 것입니다. 어, 사랑하는 행신 가족 여러분, 우리들의 삶은 어떻습니까? 어린아이와 같이 말하고 깨닫고 생각하고 있으십니까? 아니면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 어린아이의 일을 버리셨습니까? 바울은 이 자람 역시 사랑에 달려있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이가 성인이 되기까지 부모가 겪는 수고가 무엇이겠습니까? 끊임없이 수용해줘야 하고 반복해서 용서를 베풀어야 하며 계속해서 사랑을 줘야만 합니다. 삼진아웃제를 도입해서 같은 실수를 세 번 반복하면 가족으로부터 끊어지는 거라는 규칙이라도 정한다면 아마 이 세상에 가정이라는 공동체는 존재하지 않을 것입니다. 아이가 자라는 과정에는 끝없, 끝없는 인내가 필요합니다. 물리적인 아이의 자람이 그렇듯 신앙 안에 있는 아이의 자람도 그와 같습니다. 끝없이 인내해야만 합니다. 반복되는 실수를 용납해주고 기다려주고 다시 알려주는 그런 과정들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하루아침에 키가 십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자라지 않듯이 신앙의 성숙도 그와 같습니다. 매일 반복되는 일상, 먹고 자고 싸고 하는 일들을 통해서 자라납니다. 그 뻔한 일상도 어린아이일 때는 혼자 감당할 수 없습니다. 혼자 스스로 할 수 있게 되는 데까지는 얼마의 시간이 걸리겠습니까? 어, 개인의 차이는 있겠지만 최소한 십 년 이상은 걸릴 겁니다. 날마다 키가 자라지 않는다 해서 일상을 포기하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마 생각하고 싶지 않은 끔찍한 결과가 나타날 것입니다.
우리의 몸을 자라게 하는 일상, 먹고 자고 하는 일이 신앙의 장면에 있어서는 어떤 것이겠습니까? 일 차적으로는 말씀을 보고 기도하는 일일 것입니다. 그런데 말씀을 보고 기도만 하며 사는 삶은 자칫하면 자기 자신만을 위한, 자기 자신만의 유익을 위해 은사를 활용하는 것과 비슷할 수 있습니다. 말씀을 보고 기도하는 시간을 통해 다른 누군가의 유익을 살펴야 합니다. 다른 누군가를 향한 섬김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건강하지 못한 자람이 나타날 것입니다. 섬김의 자리에 있어야지만 경험할 수 있는 성숙의 삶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섬겨보지 않으면 억울한 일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누군가 섬겨보지 않으면 뒤통수 맞을 일이 별로 없습니다. 사람을 섬겨야 성숙하게 됩니다. 누군가를 섬기는 자리에서 인내와 용납, 수용과 기다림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사랑 없이는 버틸 수 없는 일들이 그 현장에서 일어납니다. 섬김의 사랑이 누군가를 자라게 만들며 인내하는 사랑이 우리 자신을 자라게 할 것입니다. 억울한 일을 당하고 뒤통수를 맞아, 맞더라도 그 자리에 있을 수 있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경험은 섬김이라는 현장에 있지 않으면 도저히 경험할 수 없는 값진 것들입니다. 여러분, 섬김의 자리에 있어 주십시오. 주변에 있는 누구든 섬기십시오. 그 섬김을 통해 나로 인해 누군가가 유익을 누리게 될 것이며 그 유익이 상대방, 상대방을 자라게 할 것입니다. 또한 그 섬김의 과정을 통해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 우리 스스로도 자라게 될 것입니다. 섬김의 자리에서 우리도 또 누군가도 자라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어, 기도 제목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영원히 사라지지 않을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바울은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 제일이 사랑이라 말했습니다. 우리의 생을 마치게 되는 그날에 하나님을 대면하여 뵙게 될 그날에 그 사랑은 더욱 찬란하고 더욱 아름답게 드러날 것을 믿습니다. 그 소망을 붙들고 섬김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그 사랑을 먼저 경험하게 은혜를 허락해 주시고 경험한 그 사랑을 우리에게 주어진 자리에서 실천할 수 있는 힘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은사가 있다면 우리 자신만을 위해서 사용하지 않게 하시고 다른 누군가의 유익을 위한 일로 선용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우리로 섬김의 자리에 있게 하셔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나게 도우시고 사랑하는 자리에 있어서 우리가 그 자리에서 사랑함으로 사랑을 받는 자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사랑과 섬김의 신비는 다른 누군가를 향한 행함이 우리 자신에게 가장 큰 복이 되고 유익이 되며 자라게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 사실을 깨닫고 그 사실을 온전히 붙쫓는 우리들이 될 수 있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시며 섬김의 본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의 제목 나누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말씀을 붙들고 기도합니다. 주어진 은사를 선용할 수 있도록 도우소서. 사랑함으로 사랑받는 자가 되게 하소서. 섬김을 통해 자라나게 하소서. 어, 이렇게 기도해 주시고 나머지 기도의 제목들 여름 행사를 위해서 기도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말씀 사경회를 통해서 계속 저희들 진행하고 있는데 이 사경회 기간 동안 어, 저희들 말씀에 푹 젖어들 수 있는 시간이 되어질 수 있도록 어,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직 행사가 이번 주일부터 청년부 행사가 남아 있습니다. 열심히 준비하고 노력하고 있는데 그 가운데 은혜가 있기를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몸이 아픈 성도님들이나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성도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저희 행신교회가 말씀과 성령으로 목양을 받을 수 있게 계속해서 기도 부탁드립니다. 함께 나눠드린 기도 제목들 놓고 기도하시고 각자 개인의 제목들, 기도 제목들을 놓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